요즘 돌아서면 까먹고 대화를 하다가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입에서 겉도는 말들 있지 않으세요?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듯 기억력이 조금씩 느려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듯 뇌세포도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약을 먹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루에 딱 십 분 펜과 종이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우리 뇌를 지키는 최고의 방법, 기록의 기적 같은 효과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너입니다. 요즘은 기록을 남길 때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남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뇌과학자들은 말하죠. 키보드를 치는 것은 평지를 걷는 일과 같다면 손으로 글씨를 쓰는 건 등산을 하는 것과 같다고요. 최근 노르웨이의 한 대학에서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했는데요. 대학생들에게 똑같은 단어를 한 번은 키보드로 치게 하고 한 번은 손으로 쓰게 한 뒤 뇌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키보드로 칠 때 뇌는 아주 단순하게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손으로 글씨를 쓸 때는 전혀 다르게 작동을 했죠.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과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이 서로 강하게 연결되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키보드는 가를 치거나 하를 칠 때 똑같은 버튼만 누르면 되지만 손글씨는 글자의 모양에 따라 손가락 근육을 미세하게 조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뇌는 어? 이거 중요한 정보구나 라고 인식해서 기억 저장소에 깊숙이 새겨넣게 됩니다. 그리고 손의 촉감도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글을 쓸 때 종이에 펜이 닿는 느낌이 다르잖아요. 부드럽게 쓰여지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서걱거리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후자의 경우를 조금 더 좋아해서 정성 들이는 필사의 경우 만년필을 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예전에 전화번호를 수첩에 적어가며 외울 때는 번호를 줄줄이 꿰는데 단축 번호를 누르는 요즘은 가족 번호도 가물가물 하잖아요. 그게 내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손을 쓰지 않아 뇌가 게을러진 탓일 수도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 중에 하나가 치매일 텐데요. 책을 읽고 기록하는 습관이 치매를 예방하는 아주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팀이 노인들을 대상으로 아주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평생 책을 읽고 글을 쓰는 활동을 많이 하신 분들의 뇌를 검사해 봤더니 설령 뇌 속에 치매를 일으키는 나쁜 물질이 쌓여 있다 하더라도 치매 증상이 나타나지 않거나 훨씬 늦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것을 전문용어로 인지예비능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평소에 책을 읽고 적는 행위를 통해 뇌세포를 튼튼하게 연결해 놓으면 나이가 들어 뇌세포가 좀 손상되더라도 연결되어 있는 우회도로가 많아서 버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글을 읽지 않는 분들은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손으로 사각사각 글씨를 쓰는 행위, 뇌에게는 최고의 영양제인 겁니다. 책을 따라 적는 행위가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자식 걱정, 노후 걱정, 때로는 이유 없는 불안감 때문에 잠 못 이룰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필사는 최고의 마음 치료제가 됩니다. 드라마에서 서예를 하는 장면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옛날 선배들도 마음이 어지러울 때 붓을 들고 난을 치거나 경전을 베꼈었습니다. 마음을 모아 글씨를 쓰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명상할 때와 똑같은 편안한 뇌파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하루 딱 육 분만 책을 읽거나 글을 써도 스트레스가 육십팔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산책이나 음악 감상보다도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 종이 위를 사각사각하고 지나가는 펜소리에 귀를 한번 기울여 보세요. 잡생각은 사라지고 오직 펜 끝과 나만 남는 고요한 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필사를 하고 나면 마음이 차분해져서 밤에 잠도 훨씬 잘 옵니다. 잠을 잘 자야 기억력도 좋아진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그렇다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떤 책을 어떻게 필사하는 것이 좋을지 모르겠다면 부담 없이 시작하는 세 가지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긴 문장의 책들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짧지만 생각할 거리가 담겨있는 책 종류가 좋습니다. 저는 아침 저녁으로 필사하며 읽는 책이 다른데요. 아침에는 논어를 읽고요. 저녁에는 인생의 의미에 답한 백인의 편지라는 책을 읽으며 필사합니다. 논어는 다들 아시니까 인생의 의미에 답한 백인의 편지라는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자가 이십 대에 있는 돈을 다 털어 생면부지 유명인들에게 인생의 의미를 알려달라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 유명인들의 답장을 엮어서 출판한 책이 인생의 의미에 답한 백인의 편지라는 책이에요. 꽤 괜찮은 내용들이 많고 생각할 거리를 던져줘 읽으며 필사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할 일이 많은 시대에는 깊이 있고 어려운 철학서보다 가벼운 에세이보다 영향력을 가진 유명인들이 솔직한 생각에 개인 철학이 담긴 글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너무 긴 시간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짧고 간결한 문장을 필사하세요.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먼저 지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필사한 문장에 내 생각을 더해보세요.
논어를 읽고 필사하며 공부하고 느낀 점들은 기존 학자들의 해석이 너무 무겁고 딱딱하고 고리타분하다는 점입니다. 공자라는 사람은 곤경에 처해 있을 때도 시를 노래하며 지냈고 같은 질문에도 제자의 성격에 따라 답을 달리했을 정도로 유연했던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학자들은 이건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정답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편하게 현재 독자의 상황에 맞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말이죠. 그저 한 문장을 읽고 써보고 내 생각에 빗대어 생각해 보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서글퍼지는 건 나약해진 몸이 아니라 딱딱한 생각과 마음이더라고요. 그런 생각과 마음을 풀어주는 것이 필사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잠들기 전 십 분 좋은 책, 좋은 한 문장 필사하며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과정에 내 마음도 조심히 꺼내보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